그때 마침 강남 스타일이 엄청 히트쳤잖아요.
예.
그래서 그 선수들이 저희 팀만 보고 막 강남 스타일, 강남 스타일 막 외치는 거예요. 저희 대회 순서가 왔을 때 정말 이 악물고 하자, 태극 정신으로 하자. 그래가지고 그 덕분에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준우승을 했다는 겁니까?
우승을 했죠.
예, 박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니 근데 이 정도 실력이면 우리 스타킹스도 사실은 치어리딩을 처음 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한 번도 뵌 적이 없어요.
네, 제가 얘기.
아, 안 돼요.
네, 제가 얘기.
아, 안 돼요.
아, 이거 한마디만 하고 돼요.
아, 이거 돼요?
네, 이거는 얘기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긴 답변 아니죠?
짧으니까.
짧아요.
자, 그럼 이 팀이 창단한 지가 얼마나 된 겁니까?
한 2년이 좀 안 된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 스턴트 치어리딩이 아크로바틱이나 댄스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응용되잖아요.
네.
근데 가만히 보니까 몇 명 분들은 치어리딩 이외에도 많은 매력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매력 좀 한번 보여주세요.
누가 보여요? 그래요? 갑니다.
얼마 전에 키가 했는데.
왜 그래?
에.
이게 엉덩이가 따로 노는 분 같아요.
그러니까. 아, 이름은 상체인데 하체가 죽여 진짜.
언제부터 본인의 이런 끼가 있었나요?
아, 대단해요.
그렇다면 이제 여자 대표 수희 양이 또 준비한 게 있다고 얘기 들었어요.
진짜.
인기의 척도. 시구? 시구. 힘들 텐데 좀 쉬고 하지.
자, 여성 배우들의 꽃이죠. 뭐 시구가 지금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어떤 시구를 보여줄지.
시구를 저렇게?
많이. 야, 시구.
갑니다.
와인드업.
정말? 붐한테?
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사건.
최고!
야, 이거 대박이다.
아니, 그 어디에서도 본 적이 없는 시구인데요.
네.
사실은 무등을 하고 무등 위에서 다리를 들고 와인드업을 해서 공을 던진다.
야, 이거 말도
누가 이런 발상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야구장에서 공연을 하게 됐었는데 저희가 그날 또 좋게 시구시타를 하게 돼가지고
네.
이렇게 했어요?
네.
지원 형 왜요?
아니 저희도 시구할 기회가 이제 많잖아요.
네. 있죠, 있죠.
이런 특이한 걸 한번 해보고 싶은데 저희 한번 좀 쉽게 배워볼 수 있어요?
좋습니다.
그럼 나오시가지고 한번 배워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무릎만 힘만 주시고 가만히 계시면 돼요.
겁이 되게 많은데 해볼게요.
뒤에서 다 잡아줄게요.
무릎은 손대, 무릎만 힘줘.
무릎만 힘줘.
믿어요, 믿어요.
무릎 힘줘. 무릎 힘줘.
네. 믿어, 믿어. 주연아. 믿어, 믿어. 주연아, 믿어요. 자, 자, 글러브랑 장갑 받으세요. 던지면 돼요.
뭐야, 여기서 던져.
자, 던져. 글러브 잡아. 자, 오늘 시구는 스피카가 함께합니다.
아니, 그리고 소리 지르면서 할 거야?
자, 스피카.
아, 소리 지르는 것도 재밌다.
타자 있어야죠. 네.
자, 수고하세요.
시구.
아.
시구.
아. 시구.
야, 이거
뭐야, 시구. 야, 이거 새로운데? 시구.
와, 지금까지 시구 역사상 시구 멘트를 한 선수 처음입니다. 예. 시구.
야, 정확해.